문장수집가의 명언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의 훌륭한 명언들을 찾아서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오늘은 테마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 토론, 논쟁입니다. 시작합니다. 남과 토론할 때 화를 낸다면 그것은 이미 진리를 위하여 다툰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하여 다투고 있는 것이다. 칼라일. 증명할 수 있는 모든 것은 논쟁할 수 있는 것이다. 논쟁의 여지가 없는 것은 다만 증명할 수 없을 뿐이다. 게오르그 짐멜. 가정에 불화와 논쟁이 생기면 인생에서 이를 만회해 줄 수 있는 일은 거의 없다. 라나와 블랙. 심사가 뒤틀린 논쟁을 좋아하면 아무리 토론을 해도 남는 것이 없다. 그라시안. 토론이 끝나면 패자는 중상모략을 하기 마련이다. 소크라테스. 논쟁에서 이기는 것은 무익하다. 상대방의 호의를 절대로 받을 수 없기 때문이다. 벤저민 프랭클린. 토론을 할 때는 부드럽게 하면서도 논지를 분명히 밝히도록 노력하라. 상대방을 흥분시키지 말라. 토론의 목적은 상대방을 설득시키는 데 있다. 윌킨스. 논쟁은 회피해야 한다. 언제나 천박하고 종종 설득당하기도 하기 때문이다. 오스카 와일드. 그것들은 여전히 귀를 간지르는 개살구 같은 논쟁이기 때문이다. 윌리엄 셰익스피어. 내가 논쟁을 싫어하는 이유는 항상 토론을 방해하기 때문이다. G.K. 체스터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